궁살 검검 까버릴게요, 그냥.
네.
빨리, 빨리 오세요.
투검이네, 일단. 올라오세요. 투검이니까 조금 넓은 데서 싸울게요. 일단 궁성 1번. 그리고 치유는 5번, 6번 찍어놓을게요. 징대로 가시면 돼요. 이제 치유 하나 조질게요, 제가.
아, 그년애네?
파이브인데?
그녀는 좀 다른 서버인가? 고맙다고 전해줘.
이거 없노?
어,
자, 가시죠. 갈게요, 고고. 자, 주보 올렸어요.
1번 떴고. 컷.
1번 딸.
자, 1번 달. 자, 2번.
치유 다 자요.
살성 어딨노?
4번 침.
살성 방금 봤는데, 2번 제 있네. 2번은 그, 천살님만 1대1 하세요.
1번 일어났고, 1번.
1번 일어났어요.
<clears throat> 다시 1번 갈게요.
돼지 켰고.
아이, 주보 있어요. 음료님 이제 전보 들어갈 거예요. 전보 넣었어요.
1번 딸.
연재를 빨리 녹여야 돼요.
돼지 끝나요. 1번.
저 때려요?
돼지 끝.
1번 컷.
초피님 수갑 줄게요. 수갑.
네, 저, 막,
2번도 돼지 끝.
2번.
2번 딸, 2번 반.
아, 아직이고. 3초.
2번 포행요. 아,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치유 둘 다 재워요.
저
치유 다 자요.
기록적.
치유 갈게요. 잠깐만 치유 자고 있고. 3번 가요, 그냥. 지금은. 저 치유 깼고.
치유 깼어요.
저 치유 하나 갑니다.
네. 그럼 제가 5번 갈게요. 아, 5번 가고 계시는구나.
제가 5번 갈게요.
네.
마비 5번. 방울 썼고.
6번 침묵.
오씨, 고양이 올라왔어.
6번 떴고. 6번 반. 컷. 한 대.
1번 하세요. 1번 따주세요.
불사.
1번 컷. 아, 저 6번 컷냐.
5번 또 딸.
쟤네 뒤로 빠졌어요.
네. 치유 5번은 제가 무조건 깎게요, 이거는. 실모하게.
네.
4번. 얘도 완전 개판됐죠, 지금. 4번 쫓아갈게요. 마비. 저 1번 나왔어요.
1번 충이 없어요.
1번 버리고 2번 갈게요.
우리가
자, 1번 닦을게요. 다시 1번 보세요. 소피님 수갑 들어가요. 수갑. 아, 차단이네. 2번 갈게요.
치유 둘 다 재워요.
네. 불 당기시고. 2번요. 2번 집 빠르게 닦게요. 잘 때.
2번 컷.
됐고, 5번 갈게요.
6번 재워요.
이거 소바네.
저 묶어놨어요.
네.
컷.
6번.
바로 스턴.
됐고, 요거 잡을게요. 됐지. 올라가가 스킬 쿨 좀 돌릴게요.
아, 천살님 시엘서브 사령관이시네. 그쪽 사령관은 얼마죠, 명포?
저 35만 다 돼가요.
35. 저랑 비슷하네.
네.
저 지금 34만 다 됐는데.
근데 원래 좀 저희 수업 그렇게 명부가 높진 않던데?
먹기가 힘든
비슷하네요.
사람이 많으니까 점수를
서버죠.
응,
많이 못 먹.
비등비등해서 마족이랑
아, 그래요.
응.
나는 차이 많이 날 줄 알았더니 저랑 뭐 별 차이 없네요, 크게.
원래 우세 서브인 데가 진짜 명포 많이 있어요.
원래 아이디 뭐예요, 보행님?
저 울산 남구 대표요.
아, 콩만한 진우씨 아세요, 혹시?
막 시골 섭 이런 데 가면 60만 이러잖아.
네?
응.
콩만한 진우씨라고 옛날에 알아요?
아, 예, 예, 알아요.
예, 제가 그 콩만한 진우씨.
누구지요?
꿀진우요, 꿀진.
아, 꿀진우님. 아,
한 서버
생각 안 나는데
벌써 한
2년 전, 4년 됐죠.
말씀하신
예전에 막 싸워서 보면
4, 5년, 4, 5년 됐겠네.
예.
아, 가시죠.
하단도 있고.
한지는 한 7년 됐죠.
1번 찌를게요, 바로.
고고.
콩만
제가 무조건
1번
뭐야.
치유만 하나 괴롭힐게요, 저는. 무조건.
1번 나왔고, 1번 딸.
상자 보셔야 돼요.
네.
1번 한 번 더 스턴. 컷.
자, 음료님 전부 들어가요, 전부.
6번 쪽 소부 들어가요. 들어갔고. 1번 일어났어요.
응.
1번 DP.
천사님 위에 좀 올려주세요.
1번 스턴.
네, 1번 제가 올라갈게요.
한 번 더 컷.
아, 나나리님 여기 계시네.
응.
반대로
5번 충에 빠졌고.
제가 반대쪽 거 볼게요, 그냥.
저 갱시도 걸렸어요. 상자, 상자, 6번.
소복 꺼놨어요.
여기 속박.
속방 아무나 드시고, 폭탄만 제가 먹을게요. 나오면.
여기 방어, 저희 쪽이에요.
1번 일어나 있어요.
네, 폭탄이요?
꿀진우 점사. 돼지 켰어요.
생존기 하나도 없고. 스턴.
그 찡대로 가시면 돼요.
2번 딸.
제가 5번, 저는 무조건 5번만.
2번 한 대.
마치 힐 못하게 할게요.
2번 컷.
5번 스턴 한 번이요. 저 6번 갈게요.
네. 5번 딸 됐고, 6번.
5번 컷.
꿀지는 일단 수갑 줄게요, 수갑. <clears throat>
6번 땅이요.
5번 한 번 더 스턴.
땅에 방어.
이거 6번 M 뺄게요.
이거 방어 켰네.
네, M 다 빼놨어.
6번 충에 빠졌고, 방어만 깨면 끝이에요, 이거.
스턴. 스턴. 침묵이에요. 6번.
1번 나왔어요.
딸.
자, 요거 이제 스턴, 이거
1번 위에서
1,
충에 없어요?
컷.
2번 둘 다 나왔어요.
됐고. 4번.
2번도 왔고. 불안님 점사.
어우씨, 마바비.
아이고. 화선 있어요?
저 신규.
잠깐만, 초피님 수갑.
일어나요? 일어나요? 아이고, 잠깐만.
꿀좀 점사.
저 걸어서 올게요.
어, 환손 없어요?
와.
먹어요?
환손 넣어놨었는데?
아니, 소환선 있다고 그래서 일부러 부활 안 해주는데?
없던데?
어, 있었는데? 지워졌나 봐.
밀렸는갑죠 뭐.
아, 밀렸나 봐.
내가 부활할게.
예. 아, 죽겠는데?
어, 죽이면 안 되는데? 좀만 버텨봐.
아, 못 버텨.
제가 부활할게요. 나누나 힐 좀 주세요.
응.
아, 왜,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막음,
와.
갑자기 왜 이래?
누구 점사요?
지금
아, 지금 이거 재정비 지금 말렸네요.
말렸어요, 말렸어.
이 재정비 가요, 지금. 지금 재정비 하면 돼요. 이 괜히 계속 점수만 주는 거예요. 재정비 갈게요, 이거. 그냥. 자, 빠르게 재정비 갈게요. 나 천사님 수고. <clears throat> 아, 입구에서 그냥 나오세요, 입구로. 입구에 재정비하고 있을게요.
2번 내려왔어요.
2번.
2번 딸.
4번 그거 끌어놨어요.
나 돼지.
저거 누가 블레리로 가네요.
4번 문 닫아요. 아, 막았고.
저희 다 밖에 있어서 별로 상관없어요.
저 5번 찍고 나포.
그, 파괴나 근데 풀 같은 거 썼어요? 안 썼죠?
네, 앉았어요.
나이스.
자, 한 번 더, 하나. 석상이 죽이 볼게요. 죽어라, 그렇지.
6번 다이.
6번 석상이 죽이 보세요.
1번 갈게요.
지금 2번이 불내리네.
1번 컷.
땡겼어요, 포에. 2번.
2번 한 번 더 스턴.
2번 딸. 컷, 컷.
됐고, 3번.
6번 일어났어요.
얘네 균도 빠졌네.
음료님 전부 넣어놨어요.
6번 딸. 6번 컷.
2번 일어났어요.
저 때려요.
11번,
저 때려요.
차단.
5번 컷.
3번,
지금 문 닫아서 뭐 한다는 거지? 바보들은.
4번. 4번 포에 머리 끄댕이 땡겨볼게요. 됐고. 이제 슬슬 저희도 이제 풍 받아야 될 준비해야 되네요. 잠깐만요. 폭탄은 5번한테 제가 일단 던지고, 요번 상황 풍 받죠, 일단. 풍 딱 받고, 불 딱 내리부죠. 그러고, 불 끝나도 바로 극딜 갚으면 돼요, 그냥.
1번 은신.
언니 풍 쓰죠? 언니 안 죽었죠?
제가 올릴게요, 폰, 누나.
풍 좀 주세요.
공감이신.
네, 됐죠. 제 5번 바로 지금 던지볼게요, 그거.
참가 올릴게요.
네.
쟤네 일단 환손 들어갔어요, 사제라인.
자, 가시죠.
<clears throat>
야, 얘한테 코라스 딜 극딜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 자, 가시죠. 제가 치유 하나 끊어 놓을게요.
궁성 충양 얘기까지 썼어요.
개인 시속.
1번 컷. 저 떴어요.
네.
얘네 쿠낙스 가요?
얘네 1번 없어서 그래도 딜 가면 될 것 같은데.
네. 저희도 쿠낙스.
우리가 극딜 가면 돼요.
우리도 가요.
꿀지님 추가.
나 죽어.
슬로 얹어놨어요, 일단.
안 보여, 안 보여.
프랑스 떴고.
코낙스 극딜 가죠. 우리 풍받아 우리 딜도 좋아요.
얘네 궁성 잘려있어요.
공성 잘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극딜하면 돼요. 주고 뿌릴게요, 주고.
내려가서 한번 다 재울게요.
예.
방이 쳐도 돼요.
무모한 도전하네, 쟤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거 지금 투살파한테 지금
수고하셨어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딜빵 한단 말이가.
네, 수고하셨어요.
대단하네. 고생.